말씀은 사도행전 10장 44절에서 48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44절에서 45절까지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오늘 또 새벽을 깨우셨어요. 날이 황홀해서 오고 가기가 참 편하실 것 같습니다. 날이 환할 때 오면서 생각나는 게 어느 시골 교회 권사님이 새벽 기도회를, 여름에 새벽 기도회를 잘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그날따라 길가에 수박밭에 수박이 그렇게 탐스럽게 보이는 거야. 이렇게 둘러보니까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얼른 그걸 따가지고 치마 속에 감춰가지고 집에 와서 마루에 앉아가지고 수박을 딱 놓고, 하나님, 수박 따는데 사람들이 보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수박을 잘라서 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래도 저와 여러분은 새벽에 나와 기도한 사람이잖아. 그런 부끄러운 삶이 아니라 기도한 사람답게 오늘도 하루의 삶을 잘 추스리며 살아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어제는 고넬료가 베드로를 만날 때 보여준 행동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오늘은 베드로와 고넬료가 만남으로 인하여 유대인들의 생각이 바뀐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누려고 그럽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듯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선민의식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이 선민의식, 선민사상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유대인들이 많은 민족들 중에서 택함받았다는 선민의식을 살아가면서 선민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뭐가 잘못이에요. 근데 문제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게 문제가 되는 것과 똑같은 거죠.
유대인들을 보십시오. 자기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았지만 다른 민족들은 선택을 받지 못한다 해서 그들을 이방 민족, 즉 자기들하고는 다른 민족이라고 말도 섞지 않아요. 함께 음식도 먹지 않았어요. 오히려 멸시하고 천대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심을 알리고 싶었는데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선택받았다는 선민의식에 사로잡혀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심을 알리려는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천시하고 업신여겼던 거예요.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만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땅 끝까지 이르러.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유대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만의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다 구원받게 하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 하나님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유대인들에게만 보낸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보낸 게 아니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들로 세상을 구원하려 하시는 것이다. 하나 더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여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베드로조차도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어제 나눴던 말씀 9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기도할 때 환상을 보았잖아요. 그 환상의 내용이 뭐예요? 하늘에서부터 큰 그릇이 내려오는데 그 그릇 속에는 네 발 달린 짐승, 네 발 가진 짐승이 들어있고 땅에 기어다니는 짐승이 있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날 짐승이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그걸 잡아 먹으라고 그랬죠. 베드로는 그것을 잡아먹을 수 없다는 겁니다. 왜? 종교적으로 부정한 음식이기 때문에. 유대인들도 먹지 않고 꺼리끼는 음식이기 때문에 먹을 수 없다는 거예요. 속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은 어려서부터 이 짐승을 멀리하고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철저하게 구분하며 살아왔기 때문에 나는 그걸 먹을 수 없다는 거예요. 주님, 나는 절대로 잡아먹을 수 없습니다. 표준 새벽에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도 하나님은 세 번씩이나 이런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먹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베드로는 이 환상을 보고 무슨 의미가 고민하고 있을 때 그때 마침 고넬료가 보내준 사람을 보내고 맞이하고 그 사람이 고넬료가 당신을 초청했다라는 얘기를 듣고 아, 이방인들에게 가라고 하시는 말씀이구나. 내가 지금까지 멸시하고 천대했던, 이야기도 하지 않고 밥도 먹지 않았던 그 이방인들, 그들에게 가라고 하시는 뜻이구나 라고 깨닫고 그를 따라가 고넬료를 만나서 어제 나눴던 말씀대로 말씀을 전하게 된 거죠. 생활 속에서는 물론이고 신앙생활에서도 먹는 음식에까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분하는 유대인들의 이분법적 사고방식을 분명하게 보여줬던 내용입니다. 베드로는 고넬료의 환대를 받으면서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잖아요. 그때 그곳에 있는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게 되고요. 그것이 오늘 읽은 44절에서 48절 말씀이에요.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오는 할례 받은 사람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유대인인 베드로와 이방 사람인 고넬료의 만남을 추진한 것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선민 의식을 버리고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하기 위함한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순절에 다락방에 임하셨던 성령 강림 사건은 유대인들에게 임한 성령 강림 사건이었다면, 고넬료 집에 임하였던 성령 강림 사건은 이방인들을 위한 성령 강림 사건이었다고 저는 믿고 싶어요. 유대인들에게 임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출발점이 되었다면, 고넬료 집에 임한 성령 사건은 이방인 지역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출발점이 된 겁니다. 고넬료 집에 임한 성령 사건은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져야 된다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있는 사건이에요. 지금 제가 드린 설명을 여러분들 이해하셨다면 아멘 한번 해보세요. 이해하셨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셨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전도할 대상을 어떻게 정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고넬료 집에 성령이 임하는 사건을 허락해 주셨다면, 그걸 우리가 믿고 있다면, 그럼 우리는 전도할 사람을 누구로 선택을 해야 되겠느냐? 전에도 그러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이제부터라도 우리들의 판단에 의해서, 나 자신의 판단에 의해서 아, 저 사람은 저렇고 저렇고 저래서, 저 부모가 어떻고 시어머니가 어떻고 집안이 어때서 내가 아무리 가서 전도해도 소용없어 라고 그냥 떨쳐놔야 될 건가?
그래도 하나님은 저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할 사람이니 내가 가서 예수 믿으라고 얘기해야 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가져야 될 것인가? 전자예요, 후자예요? 후자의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말이에요. 유대인들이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고 저 사람들은 선택받은 민족이 아니니까 우리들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우리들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았던 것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고쳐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내가 내 스스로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그러니까 내가 전도해도 소용없어 라고 하는 생각을 버리고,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그래도 저 사람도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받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내가 예수 믿어야 된다고 말은 해야 되지 않겠느냐 말이에요. 그런 생각을 갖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고 있지 못한다고 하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이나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예수님을 믿어야 할 사람들은 다 예수를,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인데 내 생각에 의해서 저 사람은 저렇고 저렇고 저래서 전도해도 소용없어 라고 얘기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갖고 산다면 그 사람에게는 누가 복음을 전하겠냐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갖고 산다고 하면 유대인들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전도 대상이 내 생각에 의해서 구분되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저 사람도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할 사람이고 저 사람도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할 사람이고, 어쩌면 내가 전도해야만 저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일지도 몰라 라는 생각을 가지고, 믿고 안 믿고는 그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이고 하나님에게 달려있는 것이니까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합니다라는 말은 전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거죠. 내가 의해서, 내 생각에 의해서 구분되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찌됐든지 예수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천국 가야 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전해야 된다는 거죠.
누군가는 내가 전도해야 예수님을 믿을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 생각을 하면은 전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 사람을 내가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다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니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 사람에게도 저 사람에게도 기회 될 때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됩니다 라고 복음을 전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렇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때를 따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는 일에 앞장서셔서 나로 인하여 예수 믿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더 생긴다면 그보다 더 보람 있는 일이 어디 있겠어요. 얼마 전에 저희 어머니에 대한 말씀 잠깐 드렸습니다마는 어머니는 평생을 사시면서 내가 아들이지만 목사지만 우리 어머니 마음속에서는 내가 너 때문에 예수 믿어 구원받은 사람이다. 그게 참 고맙다. 그 말씀을 저에게 하셨어요. 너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나보고 엄마 교회 가야 돼. 엄마 예수 믿어야 돼. 그것이 당신에게서는 평생 잊혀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들 때문에 예수 믿어 구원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너의 개인적으로 모자지간을 떠나서 그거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한다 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누군가가 나에게 전도해서 내가 예수 믿었으니까 그 사람에게 감사한 마음 갖고 있듯이 누군가가 내가 전도해서 예수 믿었으면 그 사람도 분명 감사한 마음 갖고 있을 것이고, 나중에 천국 가서 만나게 되면은 아이고 이제 왔냐고, 내가 당신 때문에 예수 믿어서 내가 이 자리에 와 있어. 그 소리 들어봐봐요. 얼마나 행복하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라도 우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또 기회 닿는 대로 복음 전하면서 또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을 잘 감당하는데, 특별히 그래도 오늘 새벽에 나와 말씀 듣고 기도한 사람이잖아. 새벽 기도한 사람답게 우리의 삶을 잘 추스려 나가는 복된 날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지난밤에도 함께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편히 쉬어야 할 때 편히 쉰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이런 저런 일로 인하여 쉬어야 할 시간에 쉬지 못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살아갈 수 있기에 오늘 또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와 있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 하나하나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셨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응답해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끄럼 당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함께 나눴습니다. 내가 내 생각에 의하여 저 사람은 저렇고 저렇고 저래서 내가 전도해도 소용없어 라고 한 사람이 있으면 그것이 잘못된 나의 생각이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일깨워 주셨습니다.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그래도 내가 예수 믿어야 된다고 전해야 된다면 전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예수 믿으라고 전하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 하나님을 행복하게 해드리는 오늘 하루의 삶이 저희들 삶 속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살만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하나님 오늘 같은 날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고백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하나님 이 상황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간절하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부끄러움이 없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땅에 기름진 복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